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시편 7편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 시편 7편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찾으셨으면 1절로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모든 악한 것을, 대적들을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 갚는 것이 오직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다윗은 늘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맡겨드렸습니다. 주여, 우리 안에 어떠한 사정과 형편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주님의 구원을 구하게 하시고 원수도 사랑하게 하시고 핍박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악인의 악을 끊으시고 오직 의인을 공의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하나님 앞에 핍박하는 자들 또 힘들게 하는데 어느 정도로 하느냐 하면은 건져내달라고 그러는데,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도 보면 우리 원수 마귀들은 어떻게 하죠? 사방에서 삼키려고 한다. 삼키려고 하는 게 뭐예요? 찢어 뜯어서 삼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방에서 노리고 있는 어둠의 세력, 우리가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삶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 환경, 사람, 또 영적인 대적, 믿음의 신앙에서의 어려움, 낙심, 고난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정말 내 영혼, 내 삶이 찢기는 것 같고 뜯기는 것 같은 그러한 고통을 느낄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리는 이러한 모든 악에서 하나님이 끊어주시고 오직 의인을 높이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실 것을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러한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직 주님께 피하는 것이 가장 선한 것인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주께 피합시다. 주님 앞에 피해서 그 언덕에 기대고, 주께 피해서 그 그늘에 숨고, 주께 피해서 바람과 또 눈보라와 또 살을 앨 것 같은 찬 공기를 다 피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뜨거운 바람으로 우리를 보호하사 우리를 따뜻하게 하실 것이고, 성령의 바람과 성령의 불로 우리를 가장 하나님 안전 가운데 눈동자같이 살피시며 함께 하여 주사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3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해요? 죄악의 길. 그런데 특별히 내 안에 죄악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화친한 자를 악으로 내가 갚았거나 또 내가 그에게 까닭 없이 대적하고 그의 것을 빼앗았거든 하나님 나의 죄악 가운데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지금 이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는 자신의 무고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또 나하고 화친한 자들 안에 내가 악으로 갚은 것이 있었거나 또 여러 가지 악한 일을 내가 꾀한 적이 있다면 그의 원수를 통해, 나의 원수를 통해 어떻게 해요? 내가 아예 땅에서 짓밟힘을 당해도 좋습니다. 이 영광의 먼지 속에 내가 이 영광이 없는 그 먼지 속으로 그냥 사라지게 먼지 같은 인간으로 그렇게 사라져도 괜찮습니다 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결백을 구하고 있는 거고 하나님의 공의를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양심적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 결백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저 노력하고 힘쓰고 애쓰면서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 받들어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하면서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마음을 다스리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지, 우리가 의롭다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 앞에 감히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말씀하시는 것처럼 바로 무엇이냐면 성도로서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 형제 사랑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아주 열심으로 득심하며 내가 원수 갚기를 즐거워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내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구할 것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기서서 나의 원수의 대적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심으로 구원해 내달라는 것입니다. 참 다윗은 사울과의 서로 쫓기는 관계 속에서도 알 수 있지 않았습니까? 죽이려고 들었어요. 여러 번 계속 추격했습니다. 핍박했습니다. 얼마든지 사울을 죽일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대적할 기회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 반란을 꾸밀 수 있는 그러한 능력도 넘쳐났습니다. 왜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다는 얘기는 다윗을 따르는 자들이 엄청 많았다는 이야기거든요. 결국은 바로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끝까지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 받은 종을, 기름 부으신 하나님의 왕을, 하나님이 세우신 자를 내가 어찌 하오리요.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나는 할 수 없다. 그래서 끝까지 사울 왕을 끝까지 섬기고 대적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그 사울까지도 감싸 안았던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정말 사랑하며 내가 대적하지 않았던 것을 하나님 기억하시사 내가 주께 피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옵소서. 6절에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이제 하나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제 진노의 심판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나는 원수 갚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 원수 갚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노를 발하셔서 진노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은 이 악인들의 분노, 또 악인들을 맞서가지고 우리가 같이 분하고 같이 싸운다고 해도 그것과는 좋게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그 힘의 하나님의 보복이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종은 그것을 똑바로 알았어요. 내가 보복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더 무섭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진노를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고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정말 사실은 우리가 대적들과 씨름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피하고 아버지 앞에 구원을 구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편한 거예요. 우리가 대적들하고 맞서서 전쟁을 한다고 해보세요. 반드시 피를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가 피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이루어내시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사람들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가장 공의와 의로 판단하시고 그 진노를 불같이 쏟으시는 하나님 앞에 다 맡겨드리는 것이 가장 지혜자의 모습입니다. 7절에서 8절에 보니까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여기서 위 높은 자리에 돌아보소서라는 말씀 바로 무엇입니까? 위엄 있는 재판장이여 이 말씀이에요. 재판하실 자 오직 가장 높은 보좌에 계신 심판의 주 여호와여 하나님께서 돌아보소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사 여호와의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성실함이 무엇입니까? 이 원어적으로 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 온전하다, 순전하다, 이것을 성실로 표현했어요. 그러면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 완전한 심판, 엄격한 심판을 해주세요 이 얘기예요. 나의 성실함을 따라 엄격하게, 엄중하게 하나님 심판하여 주소서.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얼마나 정말 온전한 삶을 살아들였으면 하나님 이렇게 나의 모든 죄까지도 엄중하게 엄한 그러한 판단을 내려달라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돌아보소서, 나의 의를 아시지요. 하나님 완전한 게 하나님 심판장 되셔서 내가 만약에 잘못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엄한 진노를 발하시되, 그러나 그래도 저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았으니 지금 대적하고 있는 원수들, 수많은 악한 일을 행하는 꾀하는 자들을 아버지 내 안에서 하나님의 진노의 불로 다스려 주소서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완전함과 온전함은 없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이러한 온전함과 완전하신 하나님으로서 우리를 엄위하시고 보호하시되 완전한 재판장으로서 악인들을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9절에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악인의 악을 끊어달라, 의인을 세워달라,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신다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이제 악을 끊으실 수도 있는 분이고 의인을 세우실 수도 있는 분이시고 또 의로운 하나님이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과 양심까지도 쫙 감찰하시는 분이에요. 여기서 감찰하다는 것은 시험하다, 검사하다, 판별하다라는 뜻이에요. 쫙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데 이 감찰이 어떤 거냐? 양심을 쫙 보시면서 어떻게 시험하여 보시고 슥 검사해 보시고 쫙 판별해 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행을 갔다가 해외여행 같은 것에 갔다 오면은 어디를 지나게 되냐면은 이제 세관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가지고 갔던 내 여행 용품들을 사사시 쭉 레이저로다가 쭉 쏘면서 그 안에 물건들이 뭐가 있나 이렇게 살피면서 쭉 지나가요. 그러면 이제 그것을 딱 보면서 나중에 여기 있는 게 좀 의심스러운 물품이 있으면 어떡해요? 잠깐 서십시오. 그러면서 열어봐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세보다 더 많은 것을 물품을 샀는데 세금을 내지 않았으면 그것도 적발해서 세금을 물고, 또 아니면 불법으로 들여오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그 불법으로 들여오는 것에 대해서 압수하고 거기에 대한 법을 적용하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항상 속사람을 그렇게 훅 들여다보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판단해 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회개하는 것이 필요해요. 내 안에 내 악이 가득하거든요. 정말 저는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말씀이 너무나 공감되는 것이 우리의 이 속사람, 우리의 양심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어떤 만물보다도 부패되고 또 더럽고 추악하다는 것, 더 심한 악이 있다는 것을 정말 늘 생각하고 깨닫게 돼요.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가 무섭게 다시 일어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가 무섭게 다시 또 일어나고 그러면서 그 악의 쓴뿌리는 그렇게 잘 자라나는지요. 마치 잡초 같아요. 잡초들은 막 뽑아내주고 나면 아유 뽑았다 시원하다 그러고 아유 애썼다 그러고 그냥 무릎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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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일어나서 가고 그 다음에 딱 보면은 비만 한 차례 오고 나면 왜 이렇게 잡초는 금세 무성해집니까? 우리의 양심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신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은 악한 것을 끊어내시기를, 또한 그 의인을 세워주시기를, 하나님 보시기에 늘 감찰하고 계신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양심의 바른 신앙을 가지고 아버지 앞에 구하는 심령들이 되될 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람을 보시고 우리를 판단하사 주님이 오셔서 심판대에 앉으셨을 때에 그 행위대로 선악간에 갚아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대적하고 원수를 책하기 이전에 나의 삶은 어떠한가 돌아보며 늘 아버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먼저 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내가 원수 갚기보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불의 진노를 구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공의로 심판하실 자 그 하나님 앞에 악인을 끊으소서. 그리고 하나님 의인을 세우소서. 아버지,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부르짖지 않아도 이미 심판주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우리 마음과 행실을 이미 다 감찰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버지 앞에 무엇으로 변명하며 무엇으로 아버지 앞에 거짓을 꾀할 수 있습니까? 늘 자신을 살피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아버지 보시기에 내가 악한 것은 무엇인가? 내가 악을 선으로 갚아야 되는데 오히려 선을 악으로 갚지는 않는가? 다시 한번 살피고 또 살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답게, 그리고 하나님의 감찰하시는 눈을 늘 의식하는 자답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기고 우리의 마음속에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과 같이 우리도 그 한량없는 사랑을 베풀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 함께 하시고 오직 선악간에 분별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